그 7시 토스 형님, 저 혹시 생일인데 입구에 포 가능할까요? 아, 정영 형님 안녕하세요. 돌아왔습니다, 형님. 돌아왔어요, 형님. 아, 감사합니다. 최고의 생일이 될 것 같네요. <laughs> 짓고 지면 실패죠. 아니면 제 입구 쪽 여기 이쪽에다 지어도 돼. 잘 샘플 해도 돼. 아니요, 레알 생일 아닙니다. 형 어디가? 오케이. 형 대신 내 쪽에 먼저 지어줘. 나한테 못 오게. 아, 정영형님 알겠습니다. 자, 선해처리야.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야, 야. 야, 포토, hurry up, hurry up. 야, 투저그인데? 잠깐만, 좋은데? 자, 일단 투저그입니다. 투저그. 자, 투해처리. 자, 노스포닝 10회처리 미션입니다. 만약에 한시형이 링만 아니면 되거든요. 오케이. 푸자저다, 푸자저. 컨, 컨, 컨. 형, 컨! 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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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 나이스! 야, 컨싸움 이겼네. 자, 노스포닝 4회 처리. 제가 무조건 나 초반만 살려줘. 이기게 해줄게. 나 힘만 키워줘. 5회 처리. <laughs> 아, 팀원 잘 만나서 행복하네. 이거 뭐죠? 이거 뭐죠? 아니, 뭐 하는 거죠? 빨리 가라, 니네. 얼른 가라. 질럿이죠? 자, 포토 너무 좋습니다. 다 쬐어요, 저그들. 자, 5회 처리, 6회 처리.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리가 너무 좋게 나왔어, 진짜. 어떻게 이렇게 자리가 나올 수가 있지? 자리가 진짜 예술인데? 미션하기 너무 좋은 자리죠? <clears throat> 6. 자, 7회 처리. 7회 처리.
와, 이렇게 입고 막아버리네? 상대도 투저구나 이거야? 우리가 서로 그냥 맞고야 한번 해보자. 누가 더 잘 째나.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자, 8회 처리. 안 돼. 9회 처리. 자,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10회 처리 됐어. 둘, 넷, 여섯, 여덟, 열. 오케이, 10회 처리 완성. 바로 spawning. 자, 한시 히드라니까 빼주고, 이제부터는 이 larva를 싹 다 돌리는데 집중하도록 하죠. 이 larva만 다 돌려도 인구수 금방 채우거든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4가스. 둘, 셋. 상대 투저그 히드라 제가 압도해 볼게요. 두 명의 히드라를 이겨보겠습니다. 와, 인구수 차는 거 봐. 와, 미쳤다. 자, 2된 3챔버 7시형 잘 봐갖고 3챔 3가스 6가스. 와, 시원시원하다. 저거 진짜 저거의 로망이죠 사실. 이 저거는 로망이에요. lair 가지고. 자, 여기서 hatchery 2개 딱 추가해주고, 자, 드론 80마리까지 채웁니다. 80마리. 자, 조금 오버돼도 돼요. 어차피 건물 지을 거라서. 자, 업그레이드 다 눌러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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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가스 또 채워주고, 랠리를 입구에다가 싹 다 해줍니다.
자, 랠리도 끝. 발전 끝. 이제는 오버 찍어서 히드라 찍어주면 되겠죠? 형들, 나 끝났어. 이제 보여줄게. 이제 내 역할은 끝났다. 보여준다. 이제 압도하는 거 보여줄게. 꿈을 펼쳐보자. 크, 멋지다. 이야, 멘트 죽이고 아주 그냥 멘트. 꿈을 펼쳐보세요. 야, 정말 멋있는 팀원입니다. 어디서 이런 팀원을 또 만났대. 크, 예술이다, 예술이야. 좋은 BJ와 좋은 팀원의 만남이네요. 자, 이제 또 돈이 남기 때문에 또 해처리 3개 추가. 자, 형들 쪼이지마. 내가 있잖아. 쪼이지마, 쪼이지마. 쪼이지마. 오, 센터. 센터, 센터, 센터! 나가자, 나가자. 내가 나가자, 이제. 야, 이거 내가 커버 다 해야 된다. 뚜까야, 네가 이거 다 해야 돼. 네가 해야 돼. 네가 해야 돼. 이건 네가 해줘야 돼. 이거 지면 네 탓이야. 정신 차려야 돼. 무조건 이겨야 돼. 리버네, 오케이. 형, 내가 막아줄게. 형, 내가 막아줄게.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아, 그 정도는 내가 해줘야지, 형. 내가 사람이면 당연히 해줘야지. 자, 안 밀리죠. 지금 투칼라 히드라 터졌는데 안 밀렸어요. 어쨌든 간에. 업글 또 해주고. 안 밀렸다는 게 중요한 거야. 드론 한번 찍어주고. 오케이. 자, 이제 lurker 만들어주고. 아니야, 아니야. 상부상조야.
세시경. 자, 이거는 하나 가볼까? 9시 가볼까? 아, 래커 나왔네? 여기 막아. 1시 가자. 가자! 뚫어버려! 너는 노스포닝 10해처리의 사나이다. 다 쓸어버려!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뚜까야. 이 정도는 해줘야지. 형들 덕이야. 고마워. 자, 아주 훈훈한 팀플이 됐습니다. 아이고, 미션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아, 좋아요. 아마 이런 그림을 예상하지 못하셨을 텐데 깔끔합니다. <laughs> 자, 노스포닝 10해처리 성공!